우리가 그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에서 신문은 빼고 세계선교복지방송으로 법인이 나오기 때문에 법인이 일상 그 사단법인 우리 옛날에 쓰던 조그만 법인이 아니고 좀 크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그만큼 우리 사명이 중요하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. 물론 CTS, 뭐 구TV, 뭐 CBS 해서 큰 방송들도 있겠지만 큰 방송이 중요한 것보다 우리 이 밑에서 사역하시는 분들이 방송을 통해서 세상을 향해서 복음을 내보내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. 뭐 큰 방송에 나와서 유명한 분들이 맨날 나와서 해봐야 그게 거기 있더라고요. 그렇지만 이름은 없어도 실제 현장에서 뛰면서 내가 사명 감당하기에 힘쓰는 분들, 저는 오늘도 그래서 뭐 솔직한 말로 제가 큰 분들을 부르려면 얼마든지 불러요. 그렇지만 부르기 싫더라고요. 우리가 현장에서 뛰면서 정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노력하고 정말 복음을 전하고 내가 전한 복음이 세상을 향해서 나가는 그 기쁨을 맛봐야 될 거 아닙니까? 우리 지금 여기에 85세 난 할머니가 찬양을 부르는데 3,000명씩 3,800명씩 올라가요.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압니까? 우리 97세 난 할머니 찬양 부르면 또 1,000명 이상씩 올라가요. 거기에다 뭐라는지 압니까? 제 할머니 감사합니다. 찬양 잘 들었습니다. 이렇게 한다고요. 이게 비록 그 한마디가 되지만 세상 사람들이 본다는 소리잖아요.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에 힘쓰고 애써야 된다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비록 이런 작은 장소고 또 크게 안 하지만, 응? 오늘도 많이 부르기 정말 부르지 말라고 해서 그래서 딱 인원을 선정해서 불렀어요. 그 제가 여러 명 부를까요 하니까 그러더라고요. 아, 그 쓸데없는 사람들이 와서 이상한 짓 하는 거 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그 보면 다른 방송에 보면 좀 이거 끝나고 사진이라 너무 요란스럽게 올라가고, 응? 그게 아마 문제가 되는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이렇습니다. 사진 내 얼굴을 많이 내보내지 말고요. 응? 내 자랑하지 말고 예수님 자랑 좀 합시다. 예? 예. 그래서 우리는 한마디 복음을 전해도 예수와 연관된 복음을 전하자. 내 잘했다는 소리 하지 마. 우리 이제 기도회도 있었잖아요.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들처럼 하지 말라. 누가 보는 앞에서 하지 말라. 이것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상을 다 받았기 때문에 너네는 천국의 상을 받을 게 없다 했잖아요. 그것처럼 우리는 왼손이 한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서 정말 세상에 빛이 없어도 응? 빛을 발하는 우리들이 되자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우리가 좀 부르면 열심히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조건 저 조건 들이대지 말고 내 교회에서 많이 하는 것도 좋은데 또 우리도 또 복음을 전해야 되잖아요. 이게 전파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열심히 와주시고 오늘 정말 먼 데서 충청도에서 오시고 저기 어디야 김포공항에서도 오시고 먼 데서 다 오셨는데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 이영규 목사님 옛날에 우리 교회 저 교회 담임 목사였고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. 우리 히브리어 헬라어가 좀 센 분이기 때문에 우리 저분을 통해서 좀 잘 배워야 됩니다. 우리가 이 성경이 원어가 히브리어 헬라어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잘 알면 우리 성경을 잘 알게 됩니다. 예, 앞으로 이제 제가 말씀은 드렸어요. 이제 앞으로 여기서 좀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우리 조 목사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이사장 목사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앞으로 이제 다 힘을 합해서 우리 개미들이 보세요. 볼 것 없이 쬐꼬맣지만 얼마나 큰 일을 해요. 우리 역시도 같다. 개미한테서 지혜를 배우자. 그래서 우리가 비록 힘은 약해도 다 같이 뭉쳐서 큰 일을 이루어 나가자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광고는 이걸로 마치고 열심히 오자는 걸 부탁드립니다.
할렐루야. 아멘.